제이준 코스메틱을 둘러싼 시장의 복합적인 흐름과 잠재적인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해외 진출 소식에 주가가 이만 오천 원까지 상승하며 기대감을 모았지만 불과 며칠 뒤인 시월 이십이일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도로 인해 주가가 전일 대비 십사 퍼센트 하락하여 일만 삼천칠백십 원에 마감하는 등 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이는 마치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지만 다음 시험에서 조금 미끄러진 상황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차바이오텍의 자회사 차케어스가 유상증자에 참여해 최대 주주가 될 예정이라는 소식은 여전히 유효한 숨겨진 잠재력으로 앞으로의 주가 향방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복합적인 요소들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제이준 코스메틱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제이준 코스메틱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제이준 코스메틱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